네, 다음은 좋은 마음으로 지급했던 금전적인 보상, 특히 인센티브가 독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꼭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 저에 대한 그 시행착오는 항상 왜 그렇지? 라는 생각에서 항상 책을 많이 봤거든요. 스스로에 대한 명분을 찾고 어떻게 하는 것이 크레스피 효과라고 하는데요. 점점 더 많은 보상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보상을 받았는지에 대한 절대적인 양이 아니라 이게 중요합니다. 이전보다 늘었느냐 줄었느냐가 직원의 입장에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인센티브의 함정이에요. 직원들은 만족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는 팁 문화가 있죠. 처음엔 십 퍼센트의 팁을 줬다고 합니다. 표정도 밝고 감사합니다 표현도 잘했다고 하, 하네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십 퍼센트 주면 만족을 못한대요. 현재 캘리포니아인가 여기를 가면은 십팔 퍼센트 줘야 만족한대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 그런 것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죠. 괜히 일하기 싫다. 팁을 어, 이거밖에 안 주나? 이걸 우리 매장의 직원하고 같이 대입해 보시면 됩니다. 매일 백만 원 줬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전보다 더 늘었냐 안 늘었냐 줄었냐가 중요한 겁니다. 보상할 때 점점 더 많은 당근이 필요해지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점점 더 많은 보상이 필요하다. 보상을 지급해 주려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죠? 책임감을 갖고 일했으면 좋겠어서. 인원 구하기도 어려운데 나갈까봐 노심초사하고 그냥 좀 더 오래 근무했으면 좋겠어서. 실제로 그냥 얘한테 진짜 고마워서. 실제로 고마워서 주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게 더 안타까운 거야. 그 친구의 감정이 크레스피 효과라는 게 안타까운 겁니다. 이걸 모르고 주면은 안타까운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퇴사할 때는 냉정하게 퇴직금 언제 주세요 하죠. 사장님의 입장이에요. 목표 매출 달성 시 영업이익의 일부를 직급별로 지급하죠. 저도 일 호점 운영할 때 잠깐 운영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지 않았는데, 두 번째, 목표 매출 달성할 때 퍼센테이지로 주는 게 아니라 일괄적인 금액으로 주는 경우도 있죠. 근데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금액적인 문제가 아니라 진짜 얘한테 고맙고 나랑 그동안 오랫동안 일해줘서 고맙고 격려의 차원에서 주는 경우가 있어요. 직원의 입장에서는 다른 곳에서 일하는 사람보다 내가 많이 받냐 적냐가 중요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여기 고깃집에서 일하는데 저기서 일하는 것보다 내가 많이 받냐 적게 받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걸 줬, 더 많이 줬으면 금전적인 문제를 크게 갖지 않아요. 점장의 월급은 저긴 삼백삼십인데 여기 사백 주고 있어. 이미 그거 없는데 자꾸 또 매출 뭐 일억 오천 달성하면 또 일 퍼센트 줄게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얘는 충분한 보상을 잘 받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크레스픽을 불러와요. 부작용. 고마운 마음 전달을 했는데 비용은 비용대로 나오고 기대한 효과가 안 나옵니다. 이런 부작용이 있다는 걸 알고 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기대하지 마세요. 그런 걸 잘 이해하시면 좋겠다. 정답이 아닙니다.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상 효과는 잠깐이고요. 점점 더 많은 당근이 필요합니다. 일에 집중하게 해주세요. 일에. 오늘 얼마 벌까, 얼마 내가 인센티브 받을까 안 받을까에 집중하게 하지 말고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손님 빨리 먹고 빨리 내보내게 하려고 합니다. 이제 매출에 갑자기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들어온 손님한테 제대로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상한 방향으로 갑니다. 내가 원하는 목적하고 달라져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아까 얘기했죠. 상권 평균보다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더 주시고요. 점장의 급여는 압도적으로 높게 주고 그냥 직원들은 상대적으로 보는 거예요. 상대적. 그랬을 때 인센티브 욕구가 낮아지고요. 예, 독이 되지 않고 약이 되려면 이건 그냥 플러스 알파적인 요인 정도예요. 이건요. 이렇게 하면 그냥 더 그냥 괜찮다는 거지 뭐 이걸 해, 하고 안 하고가 뭐 더 중요한 건 아닙니다. 직원들에게 시장 평균 이상의 충분한 급여를 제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둘째는 개별성인데요. 어, 저도 막 결혼했던 친구들이나 자녀가 있는 친구들한테는 좀 그런 선물을 맞게 좀 주기도 하고요. 운동에 관심 있는 친구 있으면 헬스, 헬스 같은 거, 기구 같은 거나 단백질 뭐 이런 거 같이 물어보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개별적으로 관리를 하시는 게 좋다. 특히 저는 한 부점장 정도 되면 이 정도의 관심을 갖거든요. 셋째는 비금전성입니다. 현금 주는 건 당연히 직원 입장에서 좋죠. 근데 아까 저렇게 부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선물을 주세요. 특히 휴가를 주든가. 네, 사장님 없이도 잘 돌아가는 매장 만들기는 입 밖으로 내뱉어야지 상대방이 알게 됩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여행을 좋아하는지, 어떤 차를 좋아하는지, 내 성격은 뭔지, 어떤 두드러기가 있는지 얘기 안 해주면 몰라요. 직원한테는 글로 써서 명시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 와이프처럼 저한테 관심을 갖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내뱉은 거를 글로 써서 명시하거나 회의 때마다 중요한 사항을 계속 반복해서 얘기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나와 유사하게 사고하고 행동하게. 자유와 자율은 다르죠. 자유는 내 맘대로 하는 거고요. 자율은 일정한 어떤 틀에 의해서 내가 의사결정을 하는 겁니다. 우리 매장도 이렇게 자율주행차처럼 제가 매장에 없어도 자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점포를 만들면 좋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일정한 규율도 필요하고요. 근태관리가 단순히 근태관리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준을 지킨다는 걸 인지, 중요하다는 걸 인지시키기 위해서 했듯이 규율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필요한 다양한 매뉴얼과 행동 양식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안전하게 도착하는데요. 처음에 매장 한 개에서 내가 같이 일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는 유지가 될 수 있어요. 내가 나처럼 했으면 좋겠는데 나의 디엔에이를 얘한테 복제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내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가에 대한 정의가 있어야 되고요. 그것에 대한 실천을 내가 먼저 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그걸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매뉴얼을 만드는 게 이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체크리스트나 근태관리 이렇게 만들면 제가 매장에 있을 때도 되게 같이 잘 돌아가요. 제가 하루 쉬는 날에도 잘 돌아가요. 하지만 솔선수범 보이면서 행동했을 때 나의 한마디 한마디의 말에 힘이 실리게 됩니다. 내가 잘 지켜왔을 때. 그걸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하면은 그 친구들이 제가 하는 말에 대해서 힘이 실리게 되고 정확하게 잘 신뢰합니다. 가장 저하고 유사한 디엔에이를 가진 직원을 점장으로 앉히는 거죠. 하지만 내가 하루 쉬는 날 정도는 잘 돌아가요. 매장에 있을 땐 너무 잘 돌아가고 효율적으로 잘 돌아가는데 이제 내가 매장에 없는 때가 많아지는 경우입니다.
바로 내가 전술보다 전략을 신경 쓸 때예요. 내가 매장이 없어도 잘 돌아가는 매장도 만들고 싶고 규율 있는 자율점포를 일단 만들어야 될 때예요. 하루만 쉬는 게 아니라 그냥 피크타임만 나올래. 일주일에 한 삼, 사, 삼 일 정도만 매장 가고 나머지는 공부할래. 이쪽으로 갈 때는 예, 룰이 있어야 돼요. 아까 근태 관리의 상과 벌이 있었듯이 저희만의 직원과 나와 신뢰할 수 있는 규칙을 정해주고 니네들이 알아서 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체크리스트 보고 영업일보 보고 손익계산서 있고 이런 거 보고 니네들이 알아서 해. 단 이건 지켜줘. 이걸 제일 자, 잘 지키는 애가 매니저가 되고 점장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영업시간. 브레이크 타임인데 세 시에 브레이크 타임인데 두 시 삼십 분까지만 고객을 받고 두 시 삼십일 분에는 받지 않는다. 그럼 제가 없을 때도 안심하고 아, 두 시 삼십 분까지는 고객을 받겠구나. 낙원갈비집에서 일을 잘하는 기준입니다. 이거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처음에 정하세요. 일을 잘하는 기준. 그러면서 한 개 한 개씩 좀 답답한 부분이 보이면 한 개 한 개씩 늘려나가세요. 아, 왜 이렇게 개선할 때마다 표정이 어두워지지? 그러면 우리는 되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걸 안 하면 일을 못 하는 거죠. 진급을 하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뭔가 시작할 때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나를 따라줄 직원이 십오 퍼센트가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은 그거는 <laughs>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다 그냥 알아서 시행해주고 따라줄 사람 십오 퍼센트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나를, 나를 따르는 게 아니라 이 십오 퍼센트를 따르는 알바나 직원이 또한 삼십 퍼센트 있습니다. 그럼 이 합쳐서 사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그 죽어도 말 안 듣고 안 변하는 십오 퍼센트가 있어요. 빨리 찾아내서 빨리 내보내야 돼요. 이 물 흐리기 전에. 이거는 대표님들만의 기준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점포를 하다 보면 잘 걸리는 두 가지 병이 있어요. 제가 걸렸던 병이거든요. 첫 번째는 내가 투자가라는 착각을 할 때가 있어요. 내가 매장이 잘 돼. 한 개 하니까 잘 돼. 두 개 하니까 잘 됐어. 어? 세 번째 한다니까 막 직원들도 지분 투자한다 그러고 누가 또 친구가 돈 준다 그러고 착각이 들어요. 난 그냥 투자가인가? 이 병에 걸릴 때가 되게 조심하셔야 될 때입니다. 스타트업 병 걸렸을 때가 되게 조심해야 될 때라고 하거든요. 두 번째는 마약 같은 확장 중독병에 벗어나질 못해요. 근데 이게 확장은 마약과 같은 강한 중독성을 갖고 있어요. 마약보다 어쩌면 더 심한 것 같아요. 확장할수록 돈도 막 뭔가 더 들어온 것 같고 직원도 늘어나고 내가 마치 뭐 무슨 대기업 사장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중소기업 사장 같고 이런 느낌도 들거든요. 처음에는 월 천만 원 벌다가 뭐 한 천오백, 이천만 원쯤 벌면 이제 어, 이천만 원 벌면 이제 이 호점 나가고, 네, 점점 자신감도 생기고 계속 확장하고. 하지만 대부분 확장 방식이 이제 도미노 창업입니다. 전에 있는 거에 대한 또 소상공인 대출이나 무슨 신용대출 아니면 또 주류업체 대출해준다는 거, 아니면 지분 투자 받은 거, 막 속도는 엄청 빠르게 나가는데 어느 순간 어긋나기 시작할 때가 있어요. 그때 만약에 크게 이제 힘들어 결국 원점으로 되고, 근데 뭔가 매장 많이 한 것 같은데 계속 난 투자 원금 상환하고 있고, 투자 원금 상환하는 게 나한테는 그게 내 자산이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항상 통장 뒤져보면 현금이 없어요. 근데 언제까지 없냐면 끝까지 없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가 태반이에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만 과거에 그랬던 게 아니라 다 그랬었어요.
제 지인들이 다 경험한 그런 <laughs> 내용의 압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확장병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직원의 동기를 어느 순간 내가 확장해서 찾아요. 마치 이 친구를 위해서 내가 일을 해요. 내가 나를 위해서 내가 일을 해야 되는데 얘의 꿈을 실현시켜주기 위해서 내가 일을 하거든요. 저, 저의 진짜 본질의 본질의 본질은 그게 아닌데 포장하는 거예요. 솔직히 아니에요, 그거. 저도 그거를, 그거를 솔직히 인정하기까지가 오래 걸렸어요. 내가 키운 직원이 잘 돼야 돼, 막, 막 이런 게 있거든요. 내 리더십을 보여주는 그냥 용도예요, 그냥. 근데 우리가 외식을 왜 시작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보다는. 자, 매장을 세 개까지 확장했다면 저는 절대 서두르지 말라고 얘기하시면, 저는 다점포 성공 노하우를 알려주고 있지만 정작 매장을 확장하거나 지분을 관계를 맺으라고 알려주진 않아요. 그걸 저는 오히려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알려주는 사람입니다. 공부하세요. 온라인 마케팅이나 브랜드, 브랜딩이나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될 것 같은데 안 될 때가 오죠. 이렇게 오백 개, 뭐 삼백 개 이런 거 부러워하지도 마시고요. 다 없어져요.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멱살 잡히면서 없어집니다. 결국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확장은 재앙이다. 내가, 내가 외식업을 시작했는데 목표를 보지 말고, 목표를 보지 말고요. 목적을 보세요, 목적을. 내가 외식업에서 성공했다라고 생각하는 롤모델을 정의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목적을 보고 나도 저렇게 돼야지를 가는 게 낫고요. 어떻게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단계로 가는 게 가장 빠르고 합리적인 길인지를 그냥 보시는 게, 지금까지는 그냥 어떤 그 정답을 얘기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사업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제가 칠 년간 겪었던 저만의 제가 만든 버전일 뿐이에요. 이 버전에서 각자 응용하시면서 또 다른 또 버전을 만들어서 여기 앞에서 또 다른 노하우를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